SK브로드밴드 전주방송이 계묘년 설명절을 맞아 우리 최훈식 장수군수와 함께 새해 계획과 장수군의 미래 비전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먼저 우리 군수님 안녕하셨죠?
네, 안녕하세요.
네.
최훈식입니다.
자, 먼저 명절을 맞은 우리 군민과 도민들께 새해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계묘년 새해를 맞이하여 장수 군민과 전북 도민 여러분에게 방송을 통해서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 매우 감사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올 한 해는 번영과 행복을 상징하는 토끼처럼 더 높이 도약하고 항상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고 따뜻한 설 연휴 보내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군수님. 네, 저희가 주변에서 많이 듣는 게 14개 전라북도 내 시군 단체장 중에서는 가장 이제 젊고 가장 스마트하고 잘생기셨다, 이런 이야기들을 종종 듣거든요.
네. 네. 네.
우리 국민들께서도 그런 말씀 많이 하시죠? 어떻습니까?
다른 분들보다는 젊어서 좋다.
네.
또 이미지가 좀 깔끔해서 좋다는 얘기는 좀 듣고 있습니다.
네. 스머프 아시죠? 스머프.
네, 네, 네. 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약간 똑똑이 스머프랑도 <laughs> 비슷하게 생기셨다고 그런 얘기도 들었는데, 일단 14개 시군 중에서 가장 지금 최연소 단체장이신 건가요?
아니요, 순창 최영일 군수님이 가장 연소고 제가 두 번째 나이가 어립니다.
그러시구나.
네, 네.
자, 어떻습니까? 본래는 이제 행정에 주로 지금까지 오랫동안 행정 경험을 가지고 계셨었는데, 장수군 입장에서는 행정 출신이 군수가 된 거는 이번이 처음이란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전까지는 정치인들이 많이 했다고 볼 수 있는데, 그 차이가 있다면 어떤 게 있습니까?
네, 네, 네. 저는 들어와서 바로 행정을 했었기 때문에 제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게 다른 정치인들하고 좀 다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동안 제가 이제 30년 동안 행정 경험이 광역, 그다음에 전주시, 장수군을 두루 경험했기 때문에 그 경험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잘 보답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무거운 질문들은 아니니까 평소에 가지고 계시던 어떤 사고랑 의지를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취임을 하고 이제 첫 새해를 맞이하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남다른 또 감회가 있을 것 같은데.
금년 2023년도는 민선 8기의 실질적인 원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그 어느 때보다 민선 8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한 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첫 발걸음이 힘차야 계속해서 갈 수 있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더 많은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 금년 한 해는 더욱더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우리 국민들이 많이 도와주신다면 우리 공직자들과 함께 장수의 미래를 하나하나 설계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첫 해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떤 계획들을 머릿속에 지금 구상을 하고 계십니까?
네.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선거 과정 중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장수는 농촌 지역이기 때문에 공무원들의 역할이 그 어느 지역보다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공무원들의 변화와 혁신을 통해서 유민행정을 실현한다면 그게 국민들의 삶의 질, 행복지수로 연결이 되고 또 장수의 미래로 나가는 방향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무원들이 변화하고 국민들을 위한 유민행정을 실현해 나가는 게 가장 역점적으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취임을 기준으로 지난 7월이 되겠죠. 지난해 그 이전의 장수 그리고 그 이후의 장수, 뭐 어떤 점이 가장 두드런 점이 있다, 아니면 뭔가 특징이 있다, 다른 점이 있다, 뭐 자부하실 만한 게 있나요?
국민들이 이제 가장 많이 얘기한 것 중에 하나가 공무원들이 예전의 모습과 민선 8기의 모습이 좀 달라졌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네.
그건 제가 철학이었고, 공무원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무원들이 장수에서 변하지 않는다면 장수의 미래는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공무원의 비중이 장수 전체 국민들의 그 수와 비교했을 때는 상당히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거죠?
다른 지역보다는 훨씬 높죠.
훨씬.
저희가 이제 지금 장수군의 공무원 공무직이 한 800여 명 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꽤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어떤 역할을 해주느냐에 따라 정말 장수 그 지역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계속 이야기를 해주시죠.
네.
그래서요.
그래서 그분들이 변화와 혁신을 통해서 국민들의 유민행정을 한다면 장수의 미래는 달라질 걸로 보고 있고 지금 하나하나 변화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년도에 우리가 2022년도에도 국가 예산에 많은 성과도 냈습니다.
네. 국가 예산이라는 게 어차피 잘 아시는 거지만 줄어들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어느 정도의 비율을 더 많이 확보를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어느 정도를 지금 확보를 했습니까?
네, 네.
2023년도?
저희가 국가 예산이 이제 처음으로 1,000억 원 이상을 돌파를 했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전년 대비 우리 안호영 의원 사무실에서도 발표를 했지만 400억 원 이상 증액된 걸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예산 확보 과정에서 열심히 중앙부처를 또 다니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 예산 확보할 때는 어떤 부분이 가장 또 힘드셨나요?
일단은 저희 지역이 여당에서 야당으로 변화됐기 때문에 우리 정치권하고 연계하는 게 사실 좀 그 부분이 좀 어렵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저희 지역의 또 여당 의원이신 정운천 의원님도 저희한테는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네. 그래요.
그 공무원들이 어떻게 역할을 했느냐에 굉장히 많은 그 역할론을 강조하고 계시는데, 그럼에도 이제 장수군의 변화를 보니 이제 우리 군수님께서 생각하시는 변화의 지향점은 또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새로운 부가가치 산업이 저는 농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농업은 절대 사양산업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많은 미래학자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농업을 통해서 새로운 부가가치를 만들고 또 그 기반을 바탕으로 새로운 관광산업을 만들어 나가는 게 저희가 장수가 나가야 될 지향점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후 변화, 뭐 여러 가지 자연 환경의 훼손 등으로 인해서 그 농촌, 이 농업에 대한 그 가치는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사실이긴 한데 사람들이 또 많이 간과하는 것도 역시 사실이에요.
네, 네. 네, 네.
이 부분을 어떻게든 잘 풀어나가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잘 사는 농촌, 이제 장수군 같은 경우는 부농을 많이 키우겠다라는 게 가장 특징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많은 주민들이 소원을 하는 것이긴 하겠지만 또 현실적으로 녹록치만은 않은 게 또 사실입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타개하실 거예요?
저희는 이제 농업 정책은 투트랙으로 지금 가려고 합니다.
네.
현재는 가장 부족한 부분들이 인력 문제, 고령화에 따른 인력 문제하고 판로 문제를 애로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국민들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농협을 통해서 금년도부터 공공형 계절근로 시행을 하고요.
네.
본격적으로 또 저희 지역에 결혼 이민자들이 꽤 있습니다.
네.
결혼 이민자 가정을 통해서 인력 문제를 해결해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이제 판로 문제거든요.
판로.
농사는 지었는데 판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음으로써 고통을 많이 받았는데 그걸 통해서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농산물 안전기금 저희가 금년도부터 지금 100억 모집했고 4년 동안 400억 기금을 마련해서 판로 걱정을 없애드리게 하려고 하는 게 제가 현재 농업에 나가야 할 지향점이라면 미래를 위해서라면 우리 청년들이 정착할 수 있고 안심하고 농업에 종사할 수 있는 그런 기반, 또 편리한 농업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는 게 이제 미래형 스마트팜이랄지 농군사관학교 운영 등을 통해서 미래 농업을 좀 준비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결국에는 그 전제 조건들이 충족이 되어야 어떤 산업이든지 이제 성장을 할 수 있는 건데, 자, 인력 문제에서 아까 이제 공공형 외국인 노동자들을 이야기하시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이 부분들에서 이제 많이들 유입은 될 것 같은데, 그 지역사회에서 동화되고 그 주민들과 함께 뭔가를 꾸려나가는 것에 조금은 이질감이 있지 않나 이런 우려도 있거든요.
네, 네.
이 부분은 어떻게 해결됩니까?
그런 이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가장 적절한 게 뭐냐면 장수 지역의 결혼 이민자 가정을 초대하는 겁니다.
아,
그분들은 이탈도 거의 없습니다. 저희가 볼 때.
네.
그래서 결혼 이민자 가정하고 연계해서 농촌의 인력을 해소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저 판로 부분 관련해서는 저희 SK브로드밴드 전주방송과도 이제 social commerce를 하면서 굉장히 어떤 뭔가 여러 가지 이윤을 이제 확보를 하셨긴 했는데 이제 그런 부분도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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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 판매도 중요하지만 온라인 코로나19로 인해서 온라인 판매가 급속적으로 시장이 커졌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온라인 판매에도 역점을 두고
음.
정책을 하나하나 실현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 스마트팜과 관련해서는 이제 농촌 뭐 운동가들 이런 분들은 그 농촌에 적합하지 않은 것이다.
네.
결국은 그 농사를 짓는 것에 너무 혁명적인 기술만 도입을 하는 것이 아니냐, 또 이런 우려의 말씀들도 많이 하는데 이런 우려들은 어떻게 불식시키시겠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일부는 공감은 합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저는 가장 농업에 있어서 기본적인 조건 중에 하나가 기후하고 저는 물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장수는 물은 1급수입니다.
네.
장수에서 12개 시군에 물을 공급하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오염을 시킬 수가 없어요.
음,
그러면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깨끗한 물로 농사지은 농업이고, 또 두 번째는 장수에서 생산되는 그 농산물들은 고냉지 지역에서 생산되거든요.
네. 이제 강원과 장수만이 유일하죠. 네.
네, 그래서 그 스마트팜도 기후와 연결되기 때문에 저희가 스마트팜을 통해서 8월에서 10월에 토마토가 생산된 지역은 강원도와 저희 지역밖에는 거의 없습니다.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장점을 활용한다면 미래농업에 나가는데 커다란 제약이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이렇게 우리 군수님께서 생각하시는 대로 부자 농촌이 되어가는 만큼 또 주민들 입장에서는 그 복지에 대한 그 열망, 그 욕구도 굉장히 커지거든요. 지금 다양한 그 복지 콘텐츠를 준비하고 정책적인 방향으로 지금 추진하려고 하시는 것 같던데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네, 네. 저희가 기본적인 것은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차별받지 않는 복지 정책을 해드리는 게 제가 해야 될 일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음.
그동안 투표권이 없는 우리 아이들은 복지정책에서 소외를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투표권이 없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복지를 좀 많이 주자 해서 아이들 출산부터 어르신까지 차별받지 않는 복지정책을 일관되게 가야 되는 게 제가 해야 될 일이고요.
네.
그를 위해서 우리 청소년들한테 금년부터 연 20만 원씩 바우처를 저희가 지급을 하고, 또 대학생들한테는
네. 네.
주거장학금 연 200만 원을 또 새롭게 신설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반값 등록금, 반값 학비, 주거장학금 그렇게 지원할 계획이고, 또 어르신들을 위해서는 금년부터는 임의용 우리가 카드로 지급을 하거든요.
네. 네.
한 달에 10,000원씩 12만 원 지급하고, 또 경로당 난방비, 운영비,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정책도 하나하나 꼼꼼히 챙겨 나갈 계획입니다.
네네. 자, 장수 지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고령화가 굉장히 진전되어 있는 지역 사회다 보니까 그 어르신들을 향한 복지 정책이 굉장히 촘촘하게 진행이 되어야 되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만, 그런데 일부에서는 또 복지 그 예산이 너무나도 과도하게 책정이 될 경우에 개발이나 또 다른 필요 예산 부분들이 부족해질 수 있지 않을까, 또 이런 염려들도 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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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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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그 부분도 저는 맞다고는 생각하지만, 그러나 이 어르신들은 저희가 근대화 하는데 정말 희생과 봉사를 했던 분들이거든요.
음, 네,
저희가 잘 모시는 것들이 또 그게 어르신들에 대해서 저희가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은 복지 포퓰리즘으로 저는 보지는 않습니다.
네. 음. 단순히 놓고 갈 수는 없는, 당연히 안고 가야 할 우리들의 또 어떤 숙제, 의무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네. 어떻게 보면 당연한 효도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당연한 효도라고. 네. 자, 그렇다면 우리 장수 같은 경우는 좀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 지역을 좋아합니다.
네, 네.
맑은 물, 또 깊은 산, 또 청정한 어떤 환경들, 참 볼 것도 많고 체험거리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박 2박을 하면서 체류형으로 어떤 뭔가를 갖고 가기에는 아쉬움이 조금 있어요. 이제 이 부분도 개선해 나갈 지점들인 것 같은데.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100% 공감을 하고 있고요.
네,
가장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장수하면 떠오르는 관광지가 별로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는 저희가 좀 해야 되지 않냐. 그래서 저희가 직원들한테도 제가 항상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이제는 장수도 좀 장수하면 떠오르는 관광지 하나만 만들자. 하나라도 좀 만들어보자.
네네,
제대로. 그래서 금년도부터 저희가 논개사당을 중심으로 그 옆에 인근에가 동촌 고분군도 있습니다.
네, 네네,
가야고분군, 누리파크도 있고 체육시설도 있고 저수지도 있고, 산발적으로 보면 꽤 괜찮은 관광 인프라인데,
맞아요. 장수는 그러니까 아는 사람들은 줄곧 와요.
네, 네.
네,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떠오르지가 않거든요.
음,
그래서 금년도부터 제가 종합발전계획을 수립을 할 계획입니다. 그걸 통해서 집중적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네,
그게 집중적으로 육성되면 그 지역과 연계해서 방화동이랄지 와룡휴양림이랄지 뜬봉샘이랄지 같이 연계한다면 장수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꽤 많지 않을까.
네,
또 그걸 연계해서 저희가 또 좋은 것들이 뭐가 있냐면 계곡이 괜찮습니다.
너무 좋죠.
장수는. 네.
장수하면 계곡이죠.
그래서 방화동 계곡을 통해서 금년도부터 저희가 계곡문화축제라고 그것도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국민들에게 농산물을 팔 수 있는 소득과 연계해서 축제를 좀 마련할 계획입니다.
그걸 또 연계해서요. 축제하니까요. 또 떠오르는 게 장수하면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 빼놓을 수 없는데 그걸 또 전주 일원에서 또 준비를 하고 계시는 어떤 구상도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전년도에 저희가 이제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를 대면 축제로는 4년 만에 했거든요.
네, 정말 오랜만에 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한우가 한 200여 두 판매가 됐습니다. 그래서 전주 시민들도 꽤 왔고,
네.
제전 장수 향우회에서 저희한테 이제 요청했던 것 중에 하나가 장수에만 하지 말고 이 좋은 것들을 전주에서도 좀 한번 했으면 좋겠다.
네. 네.
그래서 금년도에는 여건이 된다면 전주시하고 협의해서 <clears throat> 장수의 농산물들을 좀 전주 시민들한테 공급할 수 있는 여건을 또 만들어 보고 싶은 거지.
판매할 수 있게. 그 장수 농축산물이 굉장히 고퀄리티라서 서울 경기 지역 주민들만 주로 사 먹는 걸로 저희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전라북도 도민들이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은 게 또 사실인데 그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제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장수 지역의 농특산물은 다른 지역보다 꽤 좋습니다.
너무 좋죠.
그게 이제 기후하고 물이거든요.
네. 네네.
일교차하고 깨끗한 물. 그래서 저희 이제 장수 지역에 그 집하 차량이라고 있어요. 농산물들을 수거해간 차량이 한 10개 시에서 옵니다.
아, 네.
경상도 쪽, 전남, 광주, 순천, 대전, 서울.
네.
정말 우수한 농산물들을 전북 도민이 아닌 외지인들이 많이 드시는 것에 대해서 저도 많이 속상하기도 하고 아쉬움도 있는데, 네, 네, 네.
많이. 물론 좋긴 하지만 그래도 도민들도 함께 또 즐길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요.
네.
자, 좋습니다. 자, 장수군을 향한 이제 다양한 포부 또 비전을 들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굉장히 또 짧은 시간에 함축적으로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긴 했는데요.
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국민들에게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 해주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짧은 시간 6개월이었지만 국민들이 많이 성원해 주셔서 제가 안정적으로 군정에 정착할 수 있었지 않나. 그래서 국민들에게 저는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국민들에게 보답하는 길은 군정을 더욱더 미래로 갈 수 있고 삶의 지수, 행복 지수를 높여드릴 수 있는 게 제가 국민들한테 보답하고 나가야 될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올 한 해, 계묘년 한 해에는 저희 군정지표인 새롭게 도약하는 행복장수를 만들기 위해서 매진할 계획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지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금년 한 해 좋은 일만 있기를 부탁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자, 레드로 대표되는 우리 지역이 바로 장수입니다. 우리 최훈식 군수가 가지고 있는 미래 비전 또 의지를 확고히 가지고 감으로써 또 거듭되고 발전되는 그런 장수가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파워 인터뷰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